조선비즈 이슬기 기자입니다. 대변인, 그 비정규직 하청 문제 관련해서요. 대통령께서 그 국무회의에서 얼마 전에 공사 현장인 그 하청 문제 심각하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한번 가봐야겠다라고 하셨던 것 기억하는데 오늘 회의에서 현장 방문 관련한 이야기 조금 더 좀 깊이 있게 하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러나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그 하청의 재하청 문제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산업재해적인 면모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같은 동일한 사고가 산업재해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은 혹은 안전에 대한 비용을 절감해서 그로 인한 어떤 효과를 보려고 했던 기업의 어, 일종의 방만한 운영 내지는 조금은 부지런하지 않음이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지금 말한 노동 양극화의 어떤 일부가 될 수는 있겠지만 오늘 이 부분을 전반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산업 안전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가시기로 했던 문제도 어, 지난번에 에스피씨를 방문했던 이유도 같은 노동 현장에서 비슷한 방식의 끼임 사고 같은 것들이 계속 발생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셨던 것처럼 이 일과 그 일은 좀 별개의 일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두 번째 아까 그 질문을 또 하지 않으셨나요? 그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질문하셨었죠? 아까 아, 박정현 기자가 질문하셨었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오늘은 거기에 대한 언급만 있었고 집중 토론은 이 노동 문제로 진행됐습니다. 네.